퍼하, 이로치 잡는 퍼구입니다. 오늘은 청록에 가면에서 새로 입국한 못생긴 물고기지만 진화하면 신비로운 밀로틱으로 변화하는 빈티나 이로치를 잡아보도록 합시다. 먼저 테라수호로 이동해서 샌드위치를 만들어줍시다. 재료는 허브 소시지 두 개, 라이스 네 개, 칠리 소스 한 개를 넣어줄게요. 물속성 조파워 레벨 이가 나오면 성공! 그런 다음 빈티나의 대량 발생이 나올 때까지 본체 기계의 시간을 일 분씩 과거로 돌리도록 합시다. 짜잔! 운 좋게도 빈티나 대량 발생이 빨리 떴습니다. 이제 다시 피크닉을 열고 샌드위치를 만들어줍시다. 오이 하나, 짭짤 스파이스 하나, 매콤 스파이스 하나를 넣어줄게요. 물속성 반짝반짝 파워, 조파워 레벨 삼이 나오면 성공! 이제 테라수호 다섯 시 방향 언덕 아래에 있는 동굴 입구로 들어가 가장 아래쪽으로 내려가 줍시다. 아래쪽 연못에서 대량 발생한 빈티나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이제 동굴벽에 매달려서 반대쪽을 바라보면 빈티나가 리젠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한 번에 열세 마리에서 열다섯 마리 정도가 리젠되는데요. 빈티나 이로치가 나타날 때까지 연못 밖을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서 리젠을 반복하다 보면 이렇게 연보라색 빈티나 이로치를 만나게 됩니다. 잡아볼까요? 유후! 빈티나는 고운 비닐을 지닌 상태에서 통신 진화를 해야지만이 예쁜 밀로틱으로 진화할 수 있으니 밀로틱의 통신 진화를 원하시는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자세한 시참 일정을 알려드릴게요. 이 밖에도 꼭 잡아주었으면 하는 이로치 포켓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녕! 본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퍼바.